인간 사회 환경을 바라보는 여러 가지 관점입니다. 제일 먼저 시간적 관점이 있죠. 시대적 배경이나 맥락에 대해서, 시간의 관여, 현재와 과거에 대해서, 그래서 사회현상을 바라보는 거죠. 우리가 접하는 사건의 과거 역사적 상태와 인과관계를 따져보는 거, 이게 시간적 관점입니다. 특징은 오늘날 정신적 물질적 토대를 알 수가 있고 사회현상이 일어난 이유를 앞으로 변화 방향을 짐작 가능합니다. 그다음 공간적 관점은 인간성과 사회현상을 위치, 장소, 분포, 특히 이제 지역이라든지 공간적 맥락에서 설명하는 거죠. 그래서 공간의 특징은 공간에 따라 생활 모습과 사회현상이 다르게 나타나는 이유는 특징은 한 지역의 특성이 아니라 여러 가지 유사점, 차이점을 알 수 있죠. 또 각 지역의 네트워크를 형성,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에 따라서 지역 변화에 유용합니다. 그래서 사회적 관점은 특정한 사회를 사회적 제도 및 사회 구조와 관계 속에서 이해하는 겁니다. 사회제도라는 건 사회 구성원의 욕구를 충족하고 공동체의 문제 해결을 만들어낸 공식화된 절차죠. 또 사회 구조라는 것은 개인 간의 상호 내용이 지속되며 나타난 조직의 총체를 우리가 사회 구조라고 하잖아요. 특징은 개인이 속한 사회를 분석하여 개인의 사고방식과 행위 이해를 가능합니다. 또 사회 현상이 나타나는 원인, 배경을 이해하고 그 현상이 개인이나 사회에 미치는 영향을 파악하게 가능하죠. 또 네 번째 관점에서는 윤리적 관점이 있어요. 인간의 욕구와 내면의 양심 기준, 도덕적 가치 판단을 이에 따라 어떤 규범을 정할지 초점을 두고 사회현상을 바라보는 거죠. 그럼 통합적 관점은 이제 지금까지 우리가 시간적, 공간적, 사회적, 윤리적 이걸 다 고려하는 거예요. 변함이 현대사회다 보니까 기술의 급속한 발전으로 세분화 경향이 있다 보니까 구성원의 상호적인 이해관계와 복잡성을 띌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복합적으로 발생하는 사회 문제는 현대사회 문제 여러 분야가 긴밀하게 얽혀 있고 특정한 관점만으로 사회 문제 해결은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1단원의 요점 내용입니다.